샬롬. 안녕하세요. ChalEnglish입니다. 여러분 혹시 오늘 하나님을 몇 번이나 찾으셨나요? 솔직히 말씀드릴까요? 우리는 하나님이 피난처라고 수만 번 고백하지만 정작 힘들 땐 사람을 먼저 찾고 심심할 땐 스마트폰을 찾습니다. 하나님은 저 뒤로 밀려나 계실 때가 너무 많죠? 안 찾으셨나요? 괜찮습니다. 자책하지 마세요. 오늘 이 시간이 있는 이유니까요. 안 찾았으면 이제라도 찾으면 됩니다. 오늘부터 저와 함께 아빠 아버지의 품으로 다시 들어가는 연습 Day one을 시작합니다. 오늘 우리를 기다리시는 아빠 아버지의 음성입니다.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. 먼저 영어로 그리고 한글로 마음을 다해 선포합니다. But as for me, it is good to be near God. I have made the sovereign Lord my refuge. I will tell all of your deeds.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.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. 말씀의 맛을 더 깊게 느껴볼까요? 네 개의 단어만 가슴에 깊이 새기세요. Near, 가까운이라는 뜻이죠. 하나님은 여러분과 near, 아주 가까이 하고 싶어 하십니다. Near. 두 번째, sovereign, 주권자, 통치자라는 뜻이죠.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왕이 바로 우리 아빠입니다. Sovereign. 세 번째, refuge, 피난처입니다. 세상 어디에도 없는 가장 안전한 품입니다. Refuge. 네 번째, deeds, 행위, 업적입니다. 아빠 아버지가 여러분의 삶에 행하신 놀라운 일들입니다. Deeds. 이 말씀을 아빠 아버지와의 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회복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소리내어 선포하세요. But as for me, but as for me, it is good. It is good to be near God. To be near God. I have made the sovereign Lord. I have made the sovereign Lord my refuge, my refuge. I will tell of all your deeds.
I will tell of all your deeds. 자, 이제 화면의 사자 이미지를 보세요. 거대한 아빠 사자 앞에서 편하게 웃고 있는 아기 사자. 그게 바로 지금 여러분과 저의 모습입니다. 그 평안함을 느끼며 전체 문장을 암송해 볼까요? But as for me, it is good to be near God. I have made the sovereign Lord my refuge. I will tell of all your deeds. But as for me, it is good to be near God. I have made the sovereign Lord my refuge. I will tell of all your deeds. But as for me, it is good to be near God. I have made the sovereign Lord my refuge. I will tell of all your deeds. 여러분, 오늘 아침 얼마나 아빠 아버지를 찾으셨나요? 괜찮습니다. 지금 다시 시작하세요. 오늘 남은 하루 동안 딱 세 번만 소리내어 불러보세요. 아빠, 그 짧은 부름이 여러분을 최고의 복으로 인도할 것입니다. 결단하신 분들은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. 아빠, 이제 당신께 고개를 돌릴게요. 아빠, I'm turning my eyes to you. 멀리서 찾는 게 아닙니다. 바로 옆에 계신 아빠를 바라보겠다는 그 고백이 여러분의 오늘을 기적으로 바꿀 것입니다. ChalEnglish가 여러분의 그 시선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매일 영어로 선포하는 말씀 ChalEnglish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 최고의 복을 누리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에 동참해 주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 곁에서 당당하게 승리하세요. Live by faith today. 오늘도 믿음으로.